사실 이번 마마가 저희 템페스트가 섰던 무대 중에 제일 큰 무대예요, 진짜.
맞습니다.
그래서 너무 긴장이 되는데 또 이거를 또 기회로 삼고자 진짜 저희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진짜.
Yes, sir.
셋, 넷,
네.
멋있게 딱 포즈만. 훌륭하다. 어허이.
네, 사실 좀 막 급하게 준비를 하기도 했고
시간 좀 급하게
음.
또 아무래도 큰 무대다 보니까 처음에 다들 긴장을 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점점 합이 맞춰져 가네요.
준비했기 때문에
네, 뭔가 이게 확실히 팀으로서 뭔가를 만들어가는 묘미라고 생각해요, 진짜.
어. 음. 근데 두 분은 뭐 거의 날르듯이 올라가고 막 그러던데.
안 무서웠어요?
처음에 약간 롤러코스터 타는 느낌인데
음.
롤러코스터.
그래도 지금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.
음.
네, 본 무대에서 저희 템페스트의 정말 멋있는 모습, 정말 타이틀곡 제목 Dragon처럼 정말 용처럼 와 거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. 아이, 드는 부분 안 돼서 가지고 와, 사실 진짜 열심히 너무 준비 많이 했는데 아쉽게 또 100% 못 보여줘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번에 경험으로 하고 그래서 다음에 더 완벽한 무대 만들겠습니다.
그쵸. 아하. 내년 마마 때 보여드리면 되죠.
그렇죠?
내년 마마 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년 마마도 템페스트 꼭 함께하겠습니다.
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